네, 계속해서 HGC 오픈 디비전 자 4강 일단 UNBALANCE 팀과 너의시공은 팀의 마지막 세트로 돌아왔는데 결국에는 이 양팀 발라가 필승 카드가 돼버렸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제 핵심 픽이 발라로 좀 떠오르고 있는 상황인 게 양팀 다 발라를 잘하는 것도 있지만 발라가 지금 굉장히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네.
티어 뭐 선수들 플레이하는 걸 전부 다 보면 뭐 지원가의 뭐 도움으로 인해서 발라의 캐리가 또 좋아진 것도 있지만 평타 기반의 영웅들이 굉장히 좋다, 뭐 이런 평들도 사실 받고 있는 상황이라서 계속해서 그런 연습들이 많이 되어 있는 이런 팀이다 보니까 크게 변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뭐 색다른 픽이 나올 가능성은 조금 적은 게 다전제가 아니에요. 뭐 5판 3선승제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지금 골랐던 10개의 영웅들이 또다시 돌고 돌 거예요. 누가 먼저 선점하느냐, 뭐가 우선순위냐에 따라 좀 다르겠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일단은 너의시공은 그리고 UNBALANCE 두 팀 영원의 전쟁터 하늘사원 나왔으면 이 다음 맵은 뭐가 나와야겠죠?
저주받은 골짜기가 <laughs>
그렇죠. 자, 저주받은 골짜기에서 진행되는 <laughs> 양 팀의 마지막 세트 밴
역시 희라버지
이야,
픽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금 냄새 나네요.
네.
네.
아이 참.
실아버지.
네.
네.
아, 이거 뭐 한 1년 전에 게임, 한 2년 전에 게임한 것 같아요.
<laughs>
예.
정말 오래된 맵인지도 불구하고 제일 재밌는 맵 저는.
돌아왔어요. 약간 그들의 시간은 작년에 머물러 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여기도 그냥 저주 얘기 들리기 전에 저주로 이동합니다.
네.
예.
자동으로.
네, 자동이에요. 그냥 공성 가서 알아서 때리고 있고.
그렇죠. 시간 딱딱 맞춰서. 자, 일단은 UNBALANCE 팀이 선pick을 결정했고 너의시공은 팀에서 다시 한번 저주받은 골짜기를 선택했는데 중요한 점은 발라를 내줄 것이냐. 두 경기 두 세트 모두 발라 선pick이 나왔거든요. 양팀 모두.
네.
밴을 다른 걸 하고 본인들이 발라를 가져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설마 너네들 발라 해라 이렇게 풀어줄 수도 있는 거긴 한데,
굴단.
발라를 밴을 해라라는 시기에
확실히 이제
그렇죠.
밴이 될 수도 있어요.
열어라. 지금 고민될 거거든요. 지금 두 경기 두 세트 모두 밴됐었던 카드가 디아블로가 있고요.
자, 고민을 많이 하네요.
발라도 주기 싫을 거고요.
지금 양팀 다 지금 쓰는 것 중에 까다로운 게 디아블로는 밴이 됐지만 정예 타오른 족장은 풀렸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정예 타오른 족장이 되게 까다로웠거든요. 양팀 선수 다요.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서로
제라툴베.
제라툴 열었어요 그냥.
와, 서로 색은 좀 비슷하거든요.
아예 열어버리는 선택을 했습니다. 너의시공은 팀.
아, 엄청
아!
발라.
빨라요. 엄청 빠릅니다.
<laughs> Oh yeah!
발라.
발라. <laughs>
이러면은 아까의 그 밴 픽이 또다시 돌아가면 안 되거든요.
네.
아우리엘 정도만 하던지 아니면
그렇죠.
다 보여주면 안 돼요.
주던지. 예.
과욕하면 안 돼요.
<laughs>
욕심부리면 안 됩니다. 픽에서도 <laughs> 역시 발라. 네.
그리고 디아블로도 있고요. 스랄도 그대로 남아있어요. 스랄 디아블로를 같이 쓸 수도 있다라는 거. 이런 점도 시공팀은 한 번쯤은 고려해볼 만하고요.
디아는 충분히 뭐 타이커스 같은 걸로 카운터 칠 수 있기 때문에 뭐 스랄을 잘 쓴다면 스랄과 아우리엘 정도.
자, 고민을 많이 하네요. 남은 카드가 워낙에 많아서 이제 예전에 해설했던 것처럼 막 딱딱 집어가지고 나열하진 않아도 되거든요.
그렇죠.
너무 많고 뭘 골라도 그 조합에 맞게 선수들이 풀어나가는 게 이제 재미가 있어졌어요. 정말.
그렇죠.
그 과거 시대에는 그레이메인 리밍이요 뭐 이렇게 해설했던 적도 있었는데 지금은 뭐가 나와도 그거에 맞춰서 또 새로운 조합을 맞출 수 있는 그만큼 영웅이 많아졌고 셰시에프가 또 엄청나게 내더라고요.
네.
그럼요.
아, 쭉쭉 뽑아내죠 지금.
예. 이제 뭐 지갑 열으란 얘기예요. 김영일 캐스터 준비됐죠?
아, 저는 뭐 항상 준비돼 있죠.
그럼요.
전 이미 5만원 충전해놨습니다 지금.
타이코스 모랄레스?
자, 타이커스랑 모랄레스.
모랄레스.
자, 디아블로를 별로 선호하진 않네요. 계속 밴을 했었었는데
네.
타이커를 가져가 타이커스가 있기 때문에 디아를 가져가도 우리는 네 카운터 칠 수 있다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고 보면 두 세트 모두 디아블로 밴이 됐는데 두 세트 모두 UNBALANCE에서 첫 번째 밴으로 DR 했거든요.
언발 팀에서 예선전에서 저골에 썼던 캐릭 중에 하나가 이제 폴스타드, 디아블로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이제 폴스로 운영을 해서 이프라임 선수가 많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 모랄은요 조금 생각해봐야 될 게 지금 UNBALANCE 팀도 그런 생각을 할 거예요. 이 픽에 모랄레스라고? 모랄레스는 밴도 안 되는데 모랄레스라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물음표를 한 번쯤은 떠올릴만 해요.
굳이 일찍 픽을 안 해도 되는
그쵸? 그러니까 다른 픽을 우선순위로 가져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랄레스라는 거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걸 수도 있지만 그냥 물음표를 한번 할 수도 있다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발라 아우리엘이 한 팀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자, 일단은 1, 2단 그 폴스타트까지.
1, 2단 폴스타드 나왔네요 역시.
아, 이거 창 나왔어요 또다시.
1, 2단을 엄청 믿어주네요.
왜냐면 TDL 할 때 축성이 계속 좀 이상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1, 2단을 밀어주나요?
차라리 1, 2단 해라. <laughs>
그냥 너 혼자 날뛰다 죽던 살던 알아서 네 혼자 해라.
네, 차라리 1, 2단 해라.
그렇죠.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저 선수가 진짜 솔로 레인에서 잘해요.
아, 그럼요.
공격적이에요 정말.
문제는 1, 2단으로 뭔가 딜러를 물어줄 때 뒤에서 모랄레스의 유지력이라면 좀 약간 카운터 느낌을 했던 적도 많이 있었거든요. 이전 경기에서는.
그렇죠.
뭔가요?
자, 일단 저희 쪽으로 다시 넘어왔네요.
저희 얼굴이 보고 싶으셨나봐요.
저희가 밴 픽할 때 어떤 모습, 어떤 자세로 밴 픽하는지 굉장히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어요.
네.
저는 우측
항상
네.
보고 디아블로 픽된 줄 알았어요.
<laughs> 도대체 밴 픽할 때 이 사람들은 뭐 어떻게 하고 있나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저희 화면 보고 많은 분들이 하신 말이 햄, 밥, 햄이냐고, 밥버거냐고.
예, 예. 저희 지금 약간 그런 건가요?
<laughs> 네, 분홍 소세지, 네, 타워버거, 네, 그런 느낌으로, 네, 햄밥 햄, 네.
그 KFC 보면은 그 패티를 양쪽에 넣어놓고 사이에다가 그런 느낌으로. 아하. 아, 그런 거군요.
이번에 저희가 좀 산뜻하게 준비해봤거든요.
네.
좀 칙칙하네요. <laughs> 산뜻하다고 생각했는데.
옷은 굉장히 좀 산뜻한데 얼굴이 너무 칙칙해서 그래요.
그렇죠.
우리가 얼굴을 좀 더 밝게 한번 해보죠.
약간 좀 칙칙하죠. 자, 아우리엘과 지금 리밍을 올려놓고 있는데 확실히 뭐 시공팀에 리밍을 잘 다루는 핑크 코끼리를 견제하는 건가요? 지금 서브 탱커인데 딜러 오제의 리밍. 그러니까 서로가 너무 잘 알다 보니까 서로의 그 저격ban도 좀 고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리밍.
자, 아우리엘과 리밍이 끊긴 상황.
자, 지금 모랄레스를 먼저 꺼낸 이유를 좀 이후 픽에 좀 맞춰봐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또 발라 아우리엘을 가져갈 수 있는데도 가지고 가지 않았다라는 점. 그러니까 발라 아우리엘을 안 한 이유 중에 하나가 1, 2단을 외친 선수가 나 1, 2단 조를 너무 외친 게 아닌가.
네네.
그리고 UNBALANCE 팀 같은 경우에는 힐아버지잖아요.
네네.
저주받은 골짜기에 빠질 수 없는 영웅 폴스타트.
발라 1, 2단 폴스타트 이 세 친구 모두 저주받은 골짜기에서 참 많이 뛰어놀던 친구들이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네, 많이 날라봤죠.
예전부터, 수년 전부터 많이 날아다니면서 놀았던 친구들이죠. 많이 고민되겠죠. 지금 픽이 꼬였기 때문에 티리엘
티리엘 자리야.
티리엘 자리야.
자리야.
타이커스 많이 밀어주네요.
최대한 안정적으로 타이커스 지키면서 게임하겠다는 얘기죠. 축출지대로 밀어내면서 축성으로 타이커스 한 번 더 지켜주고 모랄까지 견제받는 거 지켜주겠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타이커스에 전부 올인해도 될 정도로 모랄레스의 지속힐, 티리엘의 축성, 쉴드, 자리아의 보호막의 쉴드량에다가 거기다 증속방벽이라는 특성을 찍으면은 거기다가 타이커스 캐리를 조금 더 도와줄 수가 있거든요. 확실하게 타이커스에 많이 힘을 줬네요.
자, 그리고 반대로 UNBALANCE 팀은 역시나 그냥 딱 정예 타우렌 족장에 힐러 하나에 나머지는 그냥 세게 간다, 이런 느낌으로 양팀 모두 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말퓨리온까지.
자, 시공팀은 지금 딜러진을 하나 더 고려를 하고 있을 거거든요.
그렇죠.
타이커스 하나로는 부족하죠, 확실히. 자리아가 아무리 딜이 되는 탱커라고 해도 아직은 딜이 좀 부족합니다. 마무리 지어줄 딜이 필요합니다.
이게 좀 중요한 부분인데 저희가 모랄레스가 왜 나왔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이 정도인가 라고 알라라크까지 일단은 선택했고요. 했는데 자, 너의 시공은 팀에서 픽을 좀 잘못했다고 하네요. 근데 뭐 픽 잘못한 건 본인들의 잘못이기
네.
아, 잘못한 게 맞대요?
때문에 네네.
네,
네네.
본인들의 잘못이기 때문에 그대로 안고 가야 됩니다.
그럼요.
그래도 얼마나 다행이에요.
네.
뭐 이상한 거 더 이상한 거 나올 수도 있었는데.
이게 사실 저희는 이제 해설이다 보니까 잘못 픽이 됐다 하더라도 해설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 그럼요.
그럼요.
이게 왜 이렇게 나왔을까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사실 이 픽이 모랄레스가 나온 거를 맞추려면은 좀 그런 부분이 좀 있죠.
극한 직업이에요. 네. 아, 그럼요.
네.
네. 자, 일단은 양팀 모두 픽을 완료했고요. 자, 양팀의 세 번째 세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게 나오고 들어갔는데도 약간 늦네.
최대한 말을 하면서 시간을 좀 끌어봤는데 조금 안
아,
1초 대 하는 1초?
맞네요.
0초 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화면이 나오고 했는데 화면이 나오고 헛둘 하고 딱 들어가면 되는 것 같아요.
헛둘? 오케이, 좋았다.
<laughs> 자, 일단은 지금 좌측에 보이고 있는 UNBALANCE 팀 그리고 우측에 레드 진영이 너의시공은 팀입니다.
자, 뭐 픽을 잘못했다고 하더라도 조합은 얼추 나왔어요.
그럼요.
네, 조합은 얼추 나왔고 그리고 선수들이 또 영웅폭이 넓다 보니까 맞춰서 골라서 잘 해결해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너의 시공팀은. UNBALANCE 팀은 진짜 색깔 그대로 보여준 게 발라를 먼저 고르고 아우리엘을 고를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우리엘을 붙이지 않았다라는 거는 저 1, 2단의 캐리력을 좀 믿는 것 같아요. 1, 2단을 하는 선수의 캐리력을 좀 믿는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얼만큼의 활약. TDL 할 때는 약간 좀 아쉽긴 했지만 1, 2단을 잡았을 때는 날아다니는 모습 보여줬거든요, 제대로.
자, 알라라크가 어느 정도의 활약을 해줄지 좀 궁금합니다. 너의 시공팀. 핑크 코끼리. 아, 또 이 선수 굉장히 잘하죠.
그럼요. 자, 톡톡 건드려주죠.
좀 더 공격적으로 해도 되죠. 자리아로 방벽 씌우기를 통해서 게이지 유지하면서 계속 공격적으로 해도 됩니다. 아직까지는.
이거 초반에 좀 승부수를 뒀는데요.
오, 언밸런스.
먼저 하나를 잡아서 포탑을 두 개 가져가는 전략을 사용하려고 했는데
자, 위아래로 갈렸죠, 아예.
아래가 지금 더 빠르죠?
무조건 킬을 내는 걸 생각했던 것 같아요. 솔로 레인에 알라라크를 만나면 힘들다. 알라라크를 먼저 하나 잡고 라인을 서자. 그리고 폴스타트가 이동기가 있다 보니까 mid bottom을 둘 다 챙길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 상황까지 고려한 것 같은데 일단 실패했어요.
지금은 굳이 요새보다는 우물부터 깨주는 게 좀 더 안정적인데.
자, 같이 교환.
자, 결국에는 양팀 모두 문은 열었고요.
자, 그리고 미드 레인에 지금 1, 2단.
네.
아, 역시 이 선수 공격적이에요.
아, 시원하게.
자, 일단 피해 누적은 UNBALANCE 팀이 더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죠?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죠?
양쪽 다 하나씩 줄 것 같은데요, 이거?
요새 그냥 주고 시작하나요, 서로?
네, 서로 교환될 것 같아요, 서로.
네.
자, 이거 따라갔어요.
속도 따라갔네요.
속도를 따라갔어요.
게임 빠르겠는데요, 이번 게임?
자, 거의 다 부쉈거든요?
자, 그래도 먼저 밀어낸 너의시공은 팀이고 이것도 톡. 그렇죠. 자, 서로 요새 밀어냈습니다. 4레벨.
경험 차이 정말 미세하긴 한데 거의 없다고 봐야죠, 이거는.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근데 UNBALANCE 팀 쪽을 손을 들어줘야 되나요? 1, 2단이 미드 쪽에 포탈을 다 뺐어요, 또.
그렇죠. 엄청 강력하게 푸시했어요.
더군다나 이제 곡물이 뜨기 전 타이밍에 지금 똑같은 타이밍에 똑같이 돌고 있죠, 지금. 또.
아, 이거.
자, 위쪽 아래쪽 요새 교환하고 공성도 비슷한 시간에 먹습니다.
자, 곡물이 어디서 나올까가 의미가 큰 게 양쪽 다 공성 캠프가 가고 있기 때문에 bottom에 뜰 경우에 UNBALANCE가 웃을 수밖에 없고 top에 뜰 경우에 너의 시공팀이 웃을 수밖에 없어.
그렇죠. 위아래 중요하죠.
bottom에 떴어요.
아, 아래 떴어요. 이거 대치만 해도 UNBALANCE 팀 좋죠.
그죠?
게다가 요새 top, 요새 철거해놓은 상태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아래쪽에 떴기 때문에 시공팀이 유리하거든요. 시공팀이 아래쪽에 떠서 우물도 있고요. 싸우다가 우물을 클릭할 수가
그렇죠.
그렇죠.
있어요.
싸움 자체는.
이제는 우물이 차이가 있네요, 또 다시.
네, 시공팀이 좋아요. 교전만 놓고 보면은 시공팀이 좋을 수 있고, 만약에 길어진다라고 하면은 공성거인이 가는 걸 고려하는 건데, 사실 이 전투 상황에서 시공팀이 좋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유지력 자체는 비교가 안 되죠.
오, 빠르게 그냥
그냥 주네요.
근데 이 판단이 맞는
빠르게 정리.
그럼요.
게 우물도 없고 좋지
네.
더 피해 볼 수 있었죠.
않아요.
오히려.
네, 좋지 않아요. 이 판단이 굉장히 좋았어요. UNBALANCE 팀이 깔끔하게 버린 건요, 저는 굉장히 좋다고 봐요. 괜히 이 라인을 만약에 위쪽 라인을 공성거인이 간다고 해서 이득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게, 빅 웨이브가 쌓이는 거는 언밸런스거든요. 그럼 너의 시공은 팀은 빅 웨이브를 받아먹어요. 그럼 경험 차이가 커지죠, 그러면.
그렇죠. 또 게다가 또 견제하기도 약간 좀 애매하기는 해요.
중간까지.
물몸들이라.
그렇죠.
방금 전 곡물 교환은 크게 의미가 없는, 경험치적인 의미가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야, 이러다가 너의 시공팀 모랄레스 써보니 좋더라. <laughs> 주력 픽이 될 수도 있는.
자, 투사 캠프 정리하는 거 뭐 타이밍 괜찮고, 사실 이거 투사는요 그냥 이제 시간이 남으니까 먹는 거예요. 누가 뭐 먼저 먹고 늦게 먹고 이거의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그럼요. 자, 일단은 미드에서는 UNBALANCE 팀이 조금 더 웃었고 곡물 자체로는 너의 시공은 팀이 약간 좀 웃었습니다.
자, 이번엔 또 반대죠. 자, 위쪽으로 생성이 됐기 때문에 UNBALANCE 쪽에 시야포탑도 끼고 있고 우물도 가깝고, 이거 너의 시공은 팀이 하나를 버려도 돼요. 이렇게 되면.
선택할 수 있는 게 많죠.
서로 하나씩 주고 또 다시 7렙 싸움 되지 않을까.
자, 먼저 7레벨을 찍은 너의 시공팀이고 이제 바로 맞춰서 7레벨 따라갑니다. 그리고 곡물은 1대1.
자, 이게 확실히 재밌네요. 이렇게 되니까 위아래 곡물에 따라서 엄청 차이가 크네요.
그렇죠.
더구나 두 번 겹쳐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다음 곡물 랜덤이거든요. 또 위치가.
아, 역시 어디에나 존재하는 균형의 수호자.
네.
자, 폴스타트 라인 관리하러 빠져있고 이거 한 번에 합류하면서 들어올 생각인가요? 정예타오렌 족장 위치가 저기서 되게 오래 있거든요?
그렇죠.
이 위치에서 거의 오질 않고 있어요. 이거 뒤로 덮칠 거 아니면 합류하는 게 나아 보이는데,
1, 2단도 지금 bottom에 있기 때문에
자, 결국엔 일단 보내줍니다. 이게 덮친다고 해도 승산이 뭐 확실하게 유리한 점이 없다 보니까 무리하지 않네요.
아, 일단 그렇죠.
양팀 다 마지막 세트고 긴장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
자, 일단 뭐 체력 상황이 많이 있진 않지만 어쨌든 간에 너의시공은 팀이 먼저 미드 문을 열기는 했습니다. 물론 UNBALANCE 팀도 금방 깨죠, 이렇게.
자, 차이가 없어요. 거의 없다고 봐야겠죠, 이 정도면.
문제는 이제 세 번째 곡물 혹은 저주 타이밍일 것 같은데 여기에서
와! 자, 1, 2단이기 때문에 우주를 한번 때려보는데
빠른 우드 걸렸어요. 걸렸어요.
안 돼요, 이거. <laughs>
그 양쪽 다 힐아버지들이라 냄새 맡으면은 그냥 바로 해요.
그럼요. 아, 이런 눈치 싸움은 못 따라가죠. 자, 여기서 자리야.
자리야. 자, 자리야, 자리야,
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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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비.
모라 유지력?
자리야, 자리야.
세 명을 다 막고 있어요. 한번 배운 사람
자, 1, 2단!
아, 방벽!
오히려 아, 길막이 그냥.
야! 1, 2단이 기가 막힌 판단을 한 게 자리야를 때리다가 자리야를 잡을 수 있는 체력으로 보였잖아요.
지금은
네.
자리야를 타겟팅한 게 아니라 모랄레스를 때리는 판단이 되게 좋았어요.
마지막에 결국에는 모랄과 자리가 피가 같아지면서 모랄이 터지고 자리아가 터진 자연스럽게.
네, 기본적인 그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있는 거죠. 아무리 자리야를 때려도 방벽이 돌아올 수 있고 모랄레스가 힐을 주니까 애초에 다 잡으려면 모랄레스를 때리는 게 맞거든요. 타겟팅 전환 굉장히 좋았어요.
세 명을 막아서는 1, 2단.
더군다나 1, 2단이 모랄을 막자 모랄이 자리아를 막고 지금 서로가 물고 물려서
모랄 입장에서는 챙겨주러 가야 되고 힐하러 가는 건데 어쩔 그 길이 막혀버립니다.
네. 그렇죠.
오, 정타조 지금 가는데요?
자, 봤어요.
이거 그렇죠.
죽진 않죠. 네.
자, 이거 못 먹어요 이러면.
이러면은 크죠.
아,
자, 정예타운 선수 잘한 거죠.
네.
자, 1, 2단 이거 뭐 거침없어요. 그냥 들어가는 거죠.
한 명 죽게 되면 심레 바로 끊깁니다.
10렙!
10렙이에요.
10렙이에요! 10렙! 찍혔죠?
자, 정화 잘 들어.
와우, 폴스타트.
자, 그 와중에 9렙 대 10렙 싸움인데 먼저 끌어낸 거 너의시공. 자, 그래도 추가 싸움.
자, 1, 2단.
모랄 모랄 모랄.
와, 유지력!
와, 모랄이!
모랄레스!
야, 확실히 유지력은 모랄이.
자, 2대2, 2대2 교환, 2대2 교환. 이젠 안 돼요. 자, 자리야 살죠. 2대2 교환하고 10렙에 너의시공 볼 수 있고 곡물 하나 그리고 저주 가죠.
이게 너무 순간적이라서 그런데 이게 티리엘의 희생이 기가 막혔습니다. 탈퇴를 쓰고 1, 2단이 딱 나타났는데 티리엘의 희생이 터지면서 1, 2단이 나왔는데 체력이 없어요.
<laughs> 아, 이거 결국 저주는
<laughs> 네.
문제는 지금 bottom에 우드가 걸어가고, 우드가 하고 있거든요 지금.
했는데 그죠?
저것도 정리 빨리 해야죠. 마무리 정리해야죠.
아직도 반피예요. 요새를 깨고 온 친구인데.
네.
자, 결국에는 우드 타이밍 잘 잡았고 그리고 저주 타이밍까지 잘 잡으면서 그리고 10레벨 타이밍이 기가 막혔어요.
지금 시공팀이 굉장히 잘한 게 레벨 차이도 있었고 특성 차이도 있었던 것도 맞고요. 만약에 이 전투를 패배했으면은 위쪽 우두머리도 주고 게임이 급격하게 기울어요. 근데 지금 한번 또 전투를 받아냈기 때문에 이 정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
너무 오래 사는데 우두머리 이거 타이커스 혼자 정리할 게 아니고 누가 진작에 왔어서
성체 반피 나가요 이러다가.
근데 이거는 다른 라인을 버리기에는 좀 아깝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도와줘.
성체 반피 나갔죠.
네. 2레벨 차.
만약에 다음 한타 교전이 지게 되면은 bottom 성체는 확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또 게다가 그 곡물을 두 개를 먹어놓은 상황 아니기 때문에 다음 곡물도 UNBALANCE 이 유리한 바탕으로 가져가면 그냥 다시 원점 되는 거거든요.
보통 우두를 두 개, 10레벨쯤에 우두를 두 개 주면은 승률이 굉장히 낮아요.
지금
네.
근데 우두를 하나만 준 거기 때문에 할만합니다.
아래 깨러 왔죠 지금?
자, 일단 공성 쪽.
이거 이 타이밍에 성체 깨지면 운영 너무 편해져요. UNBALANCE.
아, 이거 깨요.
아, 이러면 운영 너무 편해져요.
방벽 게이지가 쌓인 자리야가 아니니까 그냥 무시하고 때려버리네요.
<laughs> 아, 이게 저주받은 골짜기가 워낙 또 넓은 맵이다 보니까 빈본 해설이 언급해준 이 운영적인 측면이 굉장히 또 중요하거든요.
예전과는 다른 점이 그거죠. 예전에는 성체를 부숴도 아직 몰라, 줘도 돼 이런 느낌이었다고 하면 최근에 히어로즈는 성체가 부서지면 라인 관리가 힘듭니다. 매우 힘들어요.
그럼요. 자, 이제 또
자, 이게 1차적으로 봤을 때는 성체 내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만약에 한타가 근처에서 졌을 경우 핵각 바로 뜨거든요.
자, 미드 성체 앞 문까지 열렸고요. 결국에는 아무리 뭐 싸움을 잘하고 뭘 한다고 해도 건물 밀어내는 게임이거든요.
그렇죠.
핵을 파괴하는 게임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두머리를 하나씩 교환하더라도 지금 UNBALANCE 쪽에서 아래쪽 우두를 먹고 위쪽 우두를 준다고 해도 성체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질 거고, 시공팀에서는 13을 찍고 빠르게 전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운영을 할 수 있는 카드를 쥐고 있는 게 아니라서 무조건 전투로 해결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전투밖에 없어요.
자, 2레벨 격차.
그러니까 이프라임은 좀 마음이 편한 게 죽지만 않고 라인만 밀면 돼요. 스플릿 푸시라고 하죠. 스플릿 푸시만 해주면 게임을 굳힐 수 있습니다.
자, 시간을 더 주게 되면 UNBALANCE 팀도 16레벨 볼 수 있고 또 노련한 팀이기 때문에 안 싸워줄 거거든요. 잘.
먼저 시작합니다.
자, 그래도 우두머리.
자, 이거 아는데 알 수도 있는데 이거 오지를 못 하는데요. 자, 지금 눈치채고 좀 오는데 아직 특성. 자, 위에 라인을 빨리 정리하고 싶을 거예요.
자,
싸움은 어차피 광풍이 있기 때문에 원하는 싸움 할 수 있어요. UNBALANCE 입장에선.
아, 13이 됐어요.
13 됐어요, 됐어요.
자, 이거 밀어낼 준비하는 거죠.
특성 차이는 없고.
광풍, 광풍, 광풍,
폴스타드 밀어낼 준비하죠.
자, 티리엘 들어왔고
광풍, 광풍.
그렇죠. 이런 식으로.
먹었어요!
이게 뭔가요?
티리엘이 조용히 들어와서 먹었어요. 심지어 13레벨이 아직 없어요.
뭐죠 이게? 아니 신성한 땅이 없는데. 아니 이거 무슨 실수죠?
이거는
아, 근데 이거는 진짜 티리엘이 잘한 거 맞는데 UNBALANCE가 이게
아니 폴스타드 광풍각까지 좋았었는데,
아, 근데 팀 이름값 하는 게 지금 진영이 UNBALANCE거든요? 아, 무조건 우두머리 안에 들어가야죠.
아, 그렇죠. 아, 이게 괜히 광풍각 본다고 광풍각 예쁘게 보려고 두 명이 나가 있느라고 안쪽에 들어온 손님을 그냥 제대로 그냥 내줬죠.
지금 광풍을 구경하는 발라와 1, 2단 광풍쇼를 구경했어요. 구경할 게 아니라 지금은 본 스테이지 우두머리 지역에 가야죠.
아, 자리아의 추출지대 지금 쿨 도는 거 보니까 자리아의 추출지대 써주고, 네.
근데 안쪽에 들어가서 위쪽에 있었으면은 위쪽 진영을 잡고 있었어야 돼요. 최소한의 그건 있었어야 됐는데 너무 다들 이제 밑에 쪽에 내려와 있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캠프까지 일단은 돌려놓는 상황. 성차 앞에는 공성 캠프, 그리고 요새 쪽에는 우두머리가.
자, 우두머리 아래쪽. 그러니까 좀 방심한 게 있는 게 추출지대를 그것도 한 것도 있지만 지금 티리엘이 들어오는 상황의 위치도 저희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 확실히 광풍이 너무 어그로 끌다 보니까 추출지대 쓰는 거 못 봤네 방금 전에. top에서 추출지대를 겨우 뺏어내면서 그래도 많이 따라왔습니다. 시공팀에서.
자, 이제 16레벨을 볼 수 있는 UNBALANCE 팀. 뭐 실수 한 번으로 막 뒤집힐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집중해야죠.
지금 파워슬라이드 조금 흔들리는 건가요? 지금 파워슬라이드도 지금도 사실 들어간다고 해도 탱커진 둘 긁혔잖아요. 이런 부분도 좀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뒷라인에 있는 타이커스의 프리 딜을 주면 안 됩니다.
문제는 bottom에 성체가 없기 때문에 지금 핵으로 뛰는 거기 때문에.
축성.
자, 축성.
<laughs> 자, 일단 전투는 벌어지는데
자, 갈렸어요. 그래도
축출지대
자, 봐야죠. 일단 킬로 이어지고 계속
황혼의 꿈이 좋네요.
중요한 건 그 와중에 계속 우드가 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우두머리가 지금 핵 앞에 있거든요. 핵 체력 80% 이거 다 죽으면은 끝나죠. 아, 결국에는 스노우볼이 굴러가네요.
약간 선탈퇴에서 조금 놀랬었는데 탈퇴 이후에 광풍이 세이브를 한번 해줬고 마지막에 또 말피리온이 좋네요. 황혼의 꿈이.
그렇죠. 자, 결국에는 마무리 지으면서 먼저 1차 토너먼트 결승으로 오르는 팀은 UNBALANCE 팀이 됐습니다.
좀 확실히 뭐 픽을 하는 데 있어서 이 맵에 좀 기준을 좀 많이 맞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 게 8강전에 할 때도 렉사르를 아무 팀도 기용을 안 하는데 렉사르를 두 라인 맵에서 썼던 팀이 또 UNBALANCE 팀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뭔가 운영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맵들에서는 폴스타트도 많이 기용하고 있는 팀이라서 그런 부분도 굉장히 또 잘 이용해서 게임을 하는 것 같고, 시공팀은 사실 위에 우두 막는 것까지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2레벨 격차 벌어지고 그리고 빈본 해설이 얘기해줬던 그 우두 그냥 냅둔 게 결과적으로 좀 컸네요.
아, 그럼요.
네, 폴스타트가 와서 마무리를 할 정도로 정말 체력도 많이
성체해 주면서 네.
그러니까 잘 노려줬고 그냥 노련한 아재들의 힘이 그대로 그냥 찍어 눌렀다.
깎아놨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결국 마무리가 됐고 너의시공은 팀은 좀 아쉽긴 했지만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줬고 2차 토너먼트, 3차 토너먼트 아직 7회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다듬고 좀 와야 되지 않을까.
아직 많이 남았어요. 네.
초반 단계에서의 흐름 읽어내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결승 한 팀이 완성이 됐고 다음 결승 팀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이번에도 약간 오래된 팀 SUPREME MIXTAPE,
익숙한 친구들이 또 보이죠?
그리고 정말 신예 팀 투게더 위아 스트롱, 이 두 팀 맞붙게 되는데요. 자, 과연 또 어떻게 이 두 팀 중에 어떤 팀이 결승으로 오르게 될지, 그리고 이 경기 중에 좀 약간 좀 아쉬운 부분 이런 부분이 생길 수도 있는데 저희가 이 7회 또 하는 동안, 그리고 이 HGC 오픈 디비전 역시나 뭐 시즌 1으로 끝나는 거 아니니까 앞으로 저희가 또 발전하는 모습 시청자분들께 만족감을 드릴 수 있는 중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네.
같이 발전하는 그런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잠시 광고 보시고 이 4강 두 번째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